손슈, 손밭, 발시우, 발걸음 분쇄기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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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발분, 우,
치바 치, 치, 치따롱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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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손시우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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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손, 손시우. 손시우 씨.
조용히 안 해?
아? 시우, 손시, 우손, 우산, 시우산, 손시, 우산, 손시, 우산, 기슭. 어, 그럼 어디서 개가 짖나 싶지? 그래. 어디서 개가 짖나 싶지, 그냥.
아, 지금 나본데? 아니, 이렇게 빵긋 웃을 수 있...
상상각이야?
왜 이렇게 그럼 웃는 거야?
아, 형 보니까 좋아서. 어.
아, <laughs> 그래? 아,
나도 좋아, 나도 좋아.
그래서 내가 왕호형 거울, 내가 왕호형이었으면,
나 오연패했어.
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웃었지.